네, 그럼 이번에는 그 커튼콜을 끄고서 어떤 일들이 아까 있었던 것인지를 좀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해보려면은 일단 보이스오버를 켜볼게요.
VoiceOver. Dot.
네, 그럼 아까 전에 이제 화면 커튼콜을 켰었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로 되는데, 이 상태에서 화면 커튼콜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Dot.
아까 했던 것처럼 반대로 이제 세 손가락 4번 탭을 하면 꺼지죠. 그럼 이제 여기서 지금 보면은 영어로 읽어주고 있는데 이것도 다시
Weather. Dot.
문자
이제 로터가 나오네요. 로터라는 거는 이 맥락에서, 이 화면 맥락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어요.
머리말 컨테이너
언제나 이런 기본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 중에서 이런 언어를, 어떤 언어를 읽어주고 싶은지 선택을 하면은 이제 위아래로 스와이프를 하면은 이제 그 옵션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말 컨테이너 언어 한국어
한국어를 이제 읽겠다는 거죠.
English, US.
영어를 읽겠다는 거고, 한국어를 읽도록 해봅시다.
한국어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저는 이제 요거를 이제 머릿말에다 갖다 놓는데,
컨테이너 언어 언어 컨테이너 머리말
머릿말에 갖다 놓으면 이제 머릿말 단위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게 어떤 의미인지 이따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폴더 5개 열려면 이중 쇼핑 폴더 건강 폴더 여행 폴더 세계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스와이프를 하게 되면 이제 다음 아이템을 이제 포커스를 가게 되고 그걸 읽어줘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하게 되면 이제 마찬가지죠.
건강 쇼핑 폴더 폴더 5개 열려면 이중 탭하십시오.
마치 이제 웹페이지로 치면은 그 탭키를 눌러서 이제 다음 아이템으로 포커스를 가게 한 거랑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이걸 누르려면은 이걸 눌러도 이제 그냥 읽어주기만 하니까 실제로 어떻게 누르느냐, 요거를 이제 이중 탭을 하면 됩니다.
참조 폴더 4개 참조 폴더 4개 열려면 이중 탭하십시오.
이중 탭을 하는 게 실제 그 비장애인들이 그냥 탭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참조 폴더 여는 중 참조 머리말 편집 모드를 시작하려면 이중 탭한 후에 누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홈으로 가려면은 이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는 방법이 있고, 그냥 사실 홈 버튼이 있는 기기는 홈 버튼을 누르면 돼요. 근데 이제 노치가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쓸어 올리는데 소리를 잘 들으면서 쓸어 올려야 됩니다. 잘 들어보세요. 네, 뭔가 똑, 똑 하고 이제 소리가 나죠.
참조 폴더 닫는 중 참조 폴더 4개 열려면 이중 탭하십시오.
그 똑똑 소리가 들릴 때 이제 올리면은 손가락을 떼면은 이제 홈 버튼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야, 앱 스위처, 앱 전환기를 하게 되려면은 똑똑똑 소리가 날 때 올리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소리 잘 들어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앱 전환기를 갖다가 열 수가 있습니다.
앱 전환 설정 활성화 상태 앱을 닫으려면 세 손가락으로 위로 게임 폴더 4개 열려면 이중 탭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이제 홈 버튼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이제 스와이프 제스처가 있는데, 스와이프 제스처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이 다음 버튼으로 이제 가게 되잖아요.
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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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오더 폴더 폴더 5개 홈 총 4페이지 중에서 2페이지 4 총 4페이지 중에서 3페이지 게임 폴더 스포트라이트 텍스트 지우기 10개의 항목 텍스트 편집 중입니다.
그래서 스와이프는 세 손가락으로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좌우로 할 수도 있고요. 스와이프, 아까 전에 그 스팟라이트를 열기 위해서 했던 것처럼 위아래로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아까 전에는 제가 직접 이걸 하나하나 입력을 이제 누르면서 입력을 해가지고 이제 들어갔었지만 사실은 더 좋은 방법도 있어요. 그 애플의 여러 UI들은 대부분 이제 매직 탭이라는 걸 지원을 하거든요. 이 맥락에서 가장 이 UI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 정말 이것만큼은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전화가 왔어요. 그럼 거기서 이제 두 번 탭을 하면 전화를 받는다든지 뭐 그런 아주 obvious한 그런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이 키보드 같은 경우도 두 번 탭을 하면은 시각장애인들에게 꼭 필요한 기능인 받아쓰기 기능을 하게 됩니다. 설정. 네.
설정 삽입 검색 63개의 항목 0 is 2627 iOS 응용 프로그램 아웃룩 머리말 응용 프로그램 머리 아웃룩 머리말 자세히 보기 응용 프로그램 머리말 설정 버튼 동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설정들을 이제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제가 머릿말 단위로 이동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도 머릿말 단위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개발자분들은 아마 아이폰 개발하신 분들은 UI Table View Data Source의 그 뭐 title for header in section 뭐 그런 거 구현하신 적 있을 거예요. 거기서 구현하는 것들이 바로 이 머릿말들이 됩니다. 자동으로 돼요, 그것들은. 그래서 이 설정 화면을 한번 가볼게요. 아까 그 메일 앱에서는 적절한 예시를 보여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설정 설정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손쉬운 사용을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 검색 필드 검색 필드 검색 필드
손쉬운 사용. 네, 손쉬운 사용 이제 검색을 했어요.
손쉬운 사용 삽입 등 5 검색 필드 텍스트 취소 손쉬운 사용 손쉬운 설정 손쉬운 사용 머리말
그럼 이제 여기서 네, 손쉬운 사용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머릿말 단위로 이동을 하는 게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에요. 이제 하나하나 이제 찾아갈 수도 있지만 이걸 다 하나하나 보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손쉬운 시각 보이스 확 디스폰 오디오 심 오디오 오디오 동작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편집 문자 편집 머리말 시각 지원 머리 손쉬운 사용 시각 지원 신체 및 듣기 지원 일반 머리말 머리말 찾을 수 없음
그래서 머릿말 단위로 아까 보면 이렇게 여기서 머릿말 단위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머릿말 단위로 이동을 하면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머릿말 찾을 수 없으면 하면 이제 마지막 머릿말이란 거예요.
사용법 U P 손쉬운 사용 2P 보이스오버 버튼
여기서부터 이제 그 이전처럼 똑같은 그 제스처로 다음 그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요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손쉬운 사용의 기능을 켜고 끄기 위해 toggle 측면 선택 VoiceOver 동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하나 그 되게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게 그 드래그 & 드랍 같은 것도 VoiceOver에서 지원이 돼요.
보이스오버 스위치 제어 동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걸 갖다가 드래그 & 드랍 하고 싶다.
스위치 제어 재정렬 버튼 드래그 가능함. 이중 탭하고 누른 채로 있다가 소리가 나면 드래그와 재정렬하십시오.
네, 시키는 대로 해볼게요.
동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스오버 위로 이동함. 보이스오버 아래로 이동함. 색상 필터 아래로 이동함.
네, 이런 식으로 드래그 & 드랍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색상 필터 위로 이동함. 아래로 이동, 활성화, 스위치 제어, 아래로 이동, 문자, 동작, 문자, 단어, 말하기 속, 말하기, 문자, 동작, 편집, 머리말, 측면 손쉬운 사용, 손쉬운 사용, 손쉬운 실 사용법 일반 듣기 신체 및 시각 지원 머리말 보이스오버 디스플레이 및 볼드체 텍스트 뜸 설정을 끄거나 켜려면 이중 탭하십시오.
네, 이 경우에는 이제 그 다시 특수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 로터가 풀렸어요. 그 뭐 머리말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또 이제 머리말 단위로 이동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스위치 같은 것들도 이중 탭을 해가지고 끄고 켤 수가 있어요.
켬 뜸 더 큰 텍스트 뜸 글자 더 크게 조절 유동적 글 50% 조절 가능.
네. 그리고 또 progress bar 같은 것들도
값을 조절하려면 한 손가락으로 쓸어 올리거나 쓸어내리십시오.
네, 이런 progress bar 같은 것도 시키는 대로 하면은 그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67%, 83%, 67%, 50%, 33%, 50%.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시각장애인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이 앱과 상호작용해야 되는지를 이제 Accessibility hint라는 그 각 UI view의 property들이 있어요. 그걸 갖다가 이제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힌트들을 읽어줄 수가 있게 됩니다.
더 큰 텍스트, 머리말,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디스플레이 및 손쉬운 게임 폴더, 대기 앱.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애플의 기본 앱들은 눈 감고도 정말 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글로벌한 앱들, 뭐 트위터라든지 뭐 지메일이라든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애들도
열려면 이중 탭하십시오. 조사, 사진 도구 폴더, S, 트위터. 배식스 의료용 마스크를 쓴 PSR 카톡이 있습니다.
굉장히 잘 이런 것들을 잘 지원하고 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게 쓰고 계십니다.
스크롤 확인해보세요. S, 트윗,
한국에서는 카카오톡이 굉장히 그걸 잘 대응을 하고 있어요.
열려, 검색, 김, 동생yon, 아버지, 엄마, 예명, 읽지 않음, 4, 오빠 오바렌 수신, 동생yon, 김창현, 수연씨, 오우초, 이, 카카오,
아, 네, 동생년은 얘가 먼저 저보고 오빠놈이라고 해놓기 때문에 제가 저렇게 해놓은 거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실은 굉장히 시각장애인 분들이 쓰면 얼마나 쓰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애플이 굉장히 많은 그 가능성들을 열어놨어요. 그리고 이런 기능들은 우리가 정말 Accessibility 레이블을 좀 적절한 묶음으로 지정을 한다든지 하는 아주 작은 노력만으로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SNS 폴더 닫는 중, SNS.
여러분들이 되게 그래서 제가 잠깐 말이 좀 씹혔는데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시각장애인 분들은 결코 제한된 형태로 앱을 쓰시지 않아요. 우리가 앱을 제대로만 만들면 정말 사실은 애플에서 그 권장하는 best practice를 따르기만 하면 거의 자동적으로 굉장히 쓸만한 앱이 나옵니다. 장애가 장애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경우에 따라서는 그 비장애인보다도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형태로도 앱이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뭐 이거 뭐 해봤자 뭐 사람들이 얼마나 쓰겠어. 그리고 써봤자 뭐 제대로 쓰겠어. 이런 종류의 그런 박탈감 혹은 이제 그런 안타까움은 좀 접어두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정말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생활을 바꿀 수 있는, 인생까지는 아니더라도 생활은 바꿀 수 있는 훌륭한 임팩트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